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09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29편 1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에너지 드링크입니다. 요즘 에너지 드링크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에너지 드링크란 피로를 회복하고 새 힘을 얻거나 정신을 각성시키기 위해 마시는 음료입니다. 최근 들어 이 에너지 드링크가 상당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성도는 무엇을 통해 힘을 얻을 수 있는 걸까요? 시편 기자는 우리의 힘과 능력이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다고 노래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힘이 우리의 진정한 능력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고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되고 성도의 교제가 위로가 되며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 우리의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시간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오늘 아침에 일어나셔서 물 한 잔 마셨습니까? 그것이 우리의 잠을 깨웁니다. 살면서 힘들면 우리도 가끔 에너지 드링크 같은 거 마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매일매일 영을 소생시키기 위하여 마시는 에너지 드링크는 무엇이겠습니까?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어떤 일을 할 때 가끔 박카스, 비타500 이런 것과 같은 에너지 드링크, 피로회복제를 마십니다. 그러면 막 힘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피로가 풀리는 것 같습니다. 얼마만큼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기분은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때로는 힘들고 지쳐 있을 때, 우리의 영이 지치고 힘들 때 우리도 에너지 드링크 같은 영의 힘을 주는 무엇인가를 마시고 싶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로 에너지 드링크와 같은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부터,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우리에게 새로운 에너지가 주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에 힘들고 지치기 쉬운 때입니다. 여러분, 그런 때마다 에너지 드링크를 찾아 마시십시오. 시중에 파는 그런 에너지 드링크 말고 말씀 속에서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에너지 드링크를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물 붓듯이 부어주시는 평강의 복, 힘과 능력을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에너지 드링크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세상에서 승리하고 참된 평강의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